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넥스트 머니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예, 유한양행이 3분기 실적 잭팟을 터뜨리고, 이 렉라자는 미국 시장에서 상업화에 성공을 했고요. 이 모든 흐름 뒤에는 오스코텍이라는 이제 숨은 주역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비소세포암이란 어떤 병이고, 그리고 이제 지금 왜 제약바이오 섹터를 다시 봐야 하는지 실전 투자 관점에서 한번 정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렉라자란 무엇인가? 예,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렉라자. 이 렉라자가요, EGFR 돌연변이 양성 비소세포암 환자들을 위한 3세대 표적 항암제라는 그런 약이다, 치료제다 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 국내에서는 이제 유한양행이 이제 개발을 이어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 초기 물질은 오스코텍의 자회사 제노스코가 이제 발굴을 했다. 그리고 2024년에 미국 FDA가 렉라자하고 암리반타맙이라는 이 치료제를 두 개를 병용요법을 1차 치료제로 이제 승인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게 국산 항암제에서는 이제 최초로 이제 미국 진출에 이제 상업화 성공한 그런 사례가 탄생을 했다라고 일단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비소세포암이라는 게 뭐냐면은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요. 예, 비소세포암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소세포암이라는 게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비소세포암이 전체 폐암의 약 85%에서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소세포암은 빠르게 전이는 되지만 비교적 조금 희귀한 그런 어떤 병이다라고 이제 우리가 이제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이 비소세포암은 유전자 변이에 따라 가지고 치료제가 좀 달라지는 그런 현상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앞서 말씀드린 EGFR이라는 이 돌연변이가 이 아시아인, 특히 이제 한국인 환자한테 매우 흔하게 이제 나타나는 그런 병이기 때문에 EGFR 이제 타깃 치료제인 그런 어떤 이 렉라자에 대한 시장성이라든지 임상적 필요성은 매우 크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오스코텍하고 그럼 이 유한양행이랑은 어떠한 밀접한 관계가 있느냐. 렉라자는 유한양행이 이제 대표 신약처럼 보이지만요, 초기 기술은 이제 오스코텍이 100% 이제 자회사가 제노스코가 이제 발굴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을 유한양행이 이제 기술을 이전 받아가지고 글로벌이라든지 임상을 하고 FDA도 이제 승인을 이제 받고, 그리고 이제 얀센, J&J라는 이제 상업화 이제 파트너까지 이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스코텍은 원천 기술 그리고 지분 구조, 유한양행은 개발과 수익 주체로 이제 두 회사가 실질적으로 이제 어떤 공동 성공을 이렇게 만든 셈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유한양행의 3분기 실적이 렉라자 여기 이제 보이시면 545억 잭팟이라는 거 이제 보시죠. 그래서 이제 요게 2024년 3분기 때 유한양행이 영업이익이 545억 원을 기록을 했고요. 이거는 이 수치가 이제 전년 대비 무려 250% 이상 증가한 수치. 예. 그리고 이제 렉라자의 미국 승인으로 해가지고 아까 이제 말씀드린 J&J 얀센에서 받은 어떤 기술료 그런 milestone이 실적에 이제 반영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향후에 이제 이 렉라자가 판매가 이제 조금 본격화가 된다면은 이 유한양행의 이제 로열티가 약 10% 이제 수준의 이제 수령이 될 예정이고, 오스코텍 역시 그 수익 흐름에 이제 지분과 기술을 통해 연결이 되어 있다. 요런 구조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 뭐 10%면 어마어마한 금액이잖아요. 이 시장이 지금 비소세포암 시장이 뭐 거의 만약에 이제 10조 원이다라고 하면 10조 원어치 판매가 되면은 그에 대한 10% 정도를 받게 되는 거니까 1조 원이 이제 수령을 계속해서 이제 하게 될 그런 예정이다라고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중요한 거, 이 오스코텍, 우리가 이제 오늘 알아볼 이제 오스코텍에 대해서 차트를 이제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 오스코텍 이제 주가 흐름 보시면요. 네, 지금 일봉 차트입니다. 요때가 이제 어땠냐면은 2014년 최고점을 찍은 게 이제 45,000원대인데, 2024년 8월 21일, 예, 요때 여기가 엄청나게 그때 그런 어떤 승인에 대한 쾌거, 사실은 이제 주가가 45,000원대까지 이렇게 엄청나게 급등을 했었거든요. 여기 19,000원에서 지금 여기서 쭉 이제 계속 올라오면서 거의 뭐 한 5개월, 6개월 수준까지 이게 쭉 올라오면서 거의 뭐 한 160%, 167, 170%까지 그렇게 급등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고가를 이렇게 45,000원대까지 이렇게 형성을 한 다음에요. 예, 여기 보시면 45,000원대까지 형성을 하고 이렇게 다시 또 주가가 이제 내리 쳐박았어요. 지금 뭐 거의 올라왔던 거 거의 뭐 다 빼버렸잖아요. 올라온 수준까지 다시 산을 하나 그리고 이렇게 내려왔는데, 요때 그 이유가 뭐냐면은 또 자회사 이제 제노스코, 거기가 실제로 이 레이저티닙을 개발한 원 개발사, 그 자회사를 또 상장해 버렸다고 하니까 주가가 이렇게 폭락을 해버렸었습니다. 예, 이렇게 쭉 내리꽂아 가지고 다시 주가가 2만원대 초반까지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었는데, 2024년에 이제 45,000원, 45,850원, 이제 렉라자 기대감이 피크에 달했었습니다. 이때가. 예. 이렇게 조정을 거친 다음에 계속해서 지금 뭐 횡보 구간, 거의 뭐 박스 구간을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여기가 이제 박스 구간인데 이 박스 구간을 만들다가 지금 최근에는 지금 이중바닥을 형성하고 지금 다시금 상승 전환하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예를 들면 지금 제노스코 이제 실제로 이 아까쯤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자회사를 이제 상장해 버렸다고 하니까 이게 주가가 이렇게 폭락을 해버렸었는데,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지금 새 정부 들어가지고 상법 개정안이 통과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얘네들이 자진해서 이제 철회를 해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자진해서 철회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그런 어떤 우려라든지 악재는 좀 해소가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다시 주가는 지금 만약에 이제 자진해서 철회를 했으니까 그 이제 악재가 사라졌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주가가 IPO 상장 이슈가 나오기 전까지 요 4만원대 요 위까지는 충분히 우리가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나라는 이제 그런 기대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충분히 올라가야 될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바닥권을 지금 이중바닥을 거쳐서 지금 이렇게 주가가 쌍바닥을 그리면서 올라가는 그런 추세다. 본격적으로 turnaround 하는, 예, 그런 위치에 와 있다. 주가가 종가가요 31,600원에 이제 끝났는데, 뭐 시작가, 예, 월요일날 지금 제가 오늘 촬영하는 시간이 일요일이니까, 예, 지금 내일 뭐 시가가 어떻게 형성될지 모르겠지만 32,000원 아래서부터 접근하시는 게 좋을 듯하고, 예, 목표가는 우리가 지금 예전에 IPO, 예, 담았던 <clears throat> IPO 이슈로 자회사 IPO 이슈로 내려박았던 요 45,000원대 부분까지, 여기까지는 충분히 좀 갈 수 있지 않겠나 라고 이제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손절가는 25,000원 요 부분을 이제 지지를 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하고, 여기가 이탈하게 되면은 그냥 이제 손절하는 걸로 그렇게 해서 한번 주가를 한번 접근해 보시면 되겠다. 예. 그래서 지금 그렇게 이제 전략을 1차 목표가를 만약에 이제 급등을 하게 되잖아요. 여기서 쌍바닥을 찍고 이제 올라가게 되면 여기 45,000원 직전 고점인 이제 4만원, 1차 목표가 4만원, 예, 4만원을 잡고 여기가 돌파하게 되면은 2차 목표가로는 42,000원 정도까지는 보시면 될 것 같다 라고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대응해 드린 대로 지금 얘가 전략 짚어드린 대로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고, 이 제약바이오를 왜 지금 주목해야 되냐면요. 지금 성과가 지금 실적으로 계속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 우리가 임상 중이라는 어떤 기대감만 존재하던 바이오 섹터 그런 것들이 아니라 이제는 정말로 이제 FDA 승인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상업화에 이어서 이제 실적이 반영되고 그것이 이어져서 최종적으로 주가 반등이라는 그런 어떤 실적 기반 구조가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요거를 계속해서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를 봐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이제 어떤 두 번째로는 이제 글로벌 빅파마 협업이 굉장히 좀 활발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제 얀센, 로슈, 사노피 요런 이제 글로벌 빅파마들하고선 국내 이제 바이오 기업들하고 이제 파트너십이 확대가 되고 있어요. 그런 측면에 봤을 때 우리가 기술에 대한 어떤 신뢰도가 이제 증명이 되고 있다라고 이제 그렇게 보이고, 자, 세 번째로는 그러니까 주가가 바닥권에서 그 주가가 바닥권에 있고, 그리고 또 옥석가리기가 시작이 되었다. AI의 이제 반도체, 요게 이제 연초에는 이렇게 계속 급등을 했다면 거기에 이제 바이오가 굉장히 지금 우리가 상대적으로 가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요게 다시 성과 있는 그런 기업으로 기업 있는 그 중심으로 재평가될 타이밍에 그렇게 놓여져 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정리해 보면 이 렉라자가 국산 신약으로 이제 최초로 미국 상업화에 성공을 했고요. 그다음에 유한양행은 이를 이제 실적으로 이제 증명하면서 실적 성장 구간에 진입을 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이제 오스코텍, 예, 오스코텍은 초기에 이제 기술을 이제 발굴하는 기업으로 제노스코 지분, 그다음에 이제 파이프라인, 그리고 이제 로열티 등에 대한 어떤 복합적인 수혜를 받는 그런 구조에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무엇보다 지금은 제약바이오 섹터 전체가 성과 중심으로 이제 어떤 구조 전환 중인 초기 구간이다 라고 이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게 어떤 단순한 기대가 아니라 진짜 이제 실적하고 이제 데이터가 그렇게 주가를 움직이는 그런 시대에 와 있기 때문에 이제는 바로 이제 우리가 그 흐름을 타야 될 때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면요. 여기 앞에 보이시는 010-2693-7757, 여기가 이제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는 그런 이제 카톡방인데, 여기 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 종목도 저희가 추천드리고 수익날 수 있는 종목들 많이 받아보시라고 저희가 이슈 같은 것도 공유해 드리고요. 브리핑도 실시간으로 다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공부도 좀 하시면서 수익도 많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자로 정보방 입장, 이렇게 5글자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카카오톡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좋아요, 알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넥스트머니였고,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